안녕하세요. 동수의 종이접기입니다. 자, 오늘은 네잎클로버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 네잎클로버는 준비물이 많아요. 먼저 테이프, 그리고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 한번 같이 접어볼까요? 먼저 색종이 한 장을 뒤집어주고 이렇게 네모를 접어주세요. 펼쳐주시고요. 돌려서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자, 펼쳐주시고 이제 <clears throat> 이 꼭지점이 이 중심에 맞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돌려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또 접어주시고 이쪽까지. 그리고 뒤집어서 아까처럼 꼭지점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다시 뒤집어 주시고요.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제 뒤집어 주시고요. 이 꼭지점이 여기에 닿도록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쪽도 접어줄게요. 자, 그리고 다시 되돌려준 다음 이렇게 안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손가락을 넣을 수 있어요. 이 손가락을 안에 넣고 여기를 이렇게 꾹꾹 누르면서 이렇게 네모가 만들어지도록 해주세요. 여기 나머지 세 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아이쿠. 이렇게 접어주기. 이쪽도 해주고 이렇게 여기까지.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 이 꼭지점이 이 선 보이시죠? 이 선, 이 선에 맞도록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여기도 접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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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똑같이 접을 거예요. 자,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이때 테이프를 쓸 거거든요. 테이프로 이렇게 벌려지는 부분 있죠? 이 가운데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잎이 완성됐어요. 자, 이제 이 아래 줄기를 접을 차례예요. 자, 색종이를 이렇게 꺼내주시고 줄기는 너무 쉬워요. 자, 뒤집어 주시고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시고 마지 또 한 번 더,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시고 또 한 번 접어주세요. 자, 여기는 아주 두껍기 때문에 잘 꾹꾹 눌러서 접어야 해요. 자, 됐으면은 또 테이프를 꺼내서 이 윗, 하, 윗부분 하나만 감싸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줄기도 완성됐어요. 자, 이제 잎과 확 합체를 해볼 건데요. 잎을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테이프 안 붙인 부분 있죠? 이거를 한 이렇게 자신이 넣고 싶은 부분에다가 놔주시고 테이프로 여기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아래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제 뒤집어 볼까요? 네, 이렇게 네잎클로버가 완성됐어요. 자, 어때요? 어려웠나요? 자, 쉬웠죠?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